야, 뭐하고 놀까?
아, 뭐 저희야 뭐 옛날에도 뭐 뭐 하고 놀기로 작정하고 놀았습니까?
에.
그냥 노는 거죠. 팔로우 감사합니다. 두근두근 사랑해요. Nope.
야, 나 지금 백이십 헤르츠로 하고 있거든? 이거 화면이 부드러워서 좋네.
아, 그거 제가 그걸 저 재밌는 영상 볼 때 쓰라고 하셨잖아요. 그 헤이츠는. 예?
어제 썼었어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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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저기 홈페이지 그 엑스 비디오인가? 거, 그런 데서 쓰라 했잖아요, 제가. 조금만 기다리세요, 형님. 존버 타시다 보면은 이제 포디 지원 가능한 모니터 나온다니까 그때 제가 바로 사전 예약해서 하나 알려드릴게요. 알겠죠, 형님?
내가 하나 사야겠다.
F 때 말이야, 진짜로. 아! 길마 앞에 간다? 상상도 못했거든요, 진짜. 제가, 제가 F 때 말이야, 진짜 제가 긍정인 앞에 가잖아요. 그러면 아니 성환아, 저 뭐하냐?
<laughs>
F, F 일장 모르니? 어? 이러, 이러고서 갑자기 하, 나 개빡치네. 나와봐. 이러, 이러셨거든요.
그때 약간 꽃뭐 기질이 있었긴 했는데
긍정인 많이, 긍정인 많이 착해졌다.
사실 지금도 그래요.
흥해라 긍정인.
사실 지금 참고 있는 거예요, 그냥. 아닌 척 하는 거.
요새는 미션 고갈 안 하나요? 아니 형님들, 아니 너무 안 쳐줘. 이 뭐야 이게 지금 몇 시간 했는데 천 원 이게 실합니까? 미션 없나요?
아, 여러분들 방송 킨지가 두 시간인데 별풍선 열 개가 뭡니까? 미션 없습니까? 가입 넣어. 가입 넣어. 상현이 형 정리했대. 야, 야, 상현이는 정리를 하는 게 아니라 지가 알아서 정리를 당해.
야, 상현이 정리하는 거 쉬워 임마. 그냥 어 거의 셀프 셀프 세차장이 있다면은 걔는 셀프 정리장이야 진짜로.
그니까. <laughs> 셀프.
걔는 배 밑에 한 대 때리면은 아, 아 세게, 아, 아 세게 아파.
<laughs>
세게가 없는데 세게가 아프다고 하는 애거든요.
씨, 씨발. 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. 약간 그런 느낌이네. 야, 자? 음, 자. 잘라고.
음, 자, 일 등인데 일 등이 아닙니다.
어, 맞아. 이 판 원투지, 우리. 아니야? 맞지?
아우, 쌉싸라디스!
그대로 가자.
방해하지 마세요. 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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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매, 애매, 애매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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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침착해. 어허!
어머, 애매, 애매, 어머, 애매, 야, 야!
이 개새끼야! 어, 야, 알키 쳤다, 알키 쳤. 야, 야, 빨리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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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, 아야, 아야! 아, 아, 아야, 아야!
Nope.
<laughs> 아, 여러분들, 이거 그냥 컨텐츠 안 하고, 오늘 그냥 항제랑 디스코드 한 것만 유튜브 올려도 재밌을 것 같은데?
흐!
<laughs> 아니.
형님 따라하세요. 흐, 흐어거든요. 흐어. 흐!
<laughs> 예, 너만 병신이고요.
그리고 저처럼 부금, 나루토 부금 하나 까셔야 되거든요. 나루토 부금 하나, 나루토 부금 튼 다음에 내가 그러지 말랬지!
<laughs> 저, <laughs> 저, 아니, 아니, 씨발, 존나 적응한테.
흐!
<laughs> 아,
아!
아,
네!
원투!
One, two, check it, check it. 내가 좋아하는 건 가죽 재킷, yo. 기사님, 제가 번호 알려드릴게요.
케이티 기사님 역할 한번 해주실래요?
<clears throat> 예.
아, 아, 야, 여보세요?
<clears throat> 전화, 형 전화 주세요.
아, 뚜루루루루루.
전화 주세요. 아, 예, 예, 안녕하세요. 케이티입니다.
아, 네, 이거 제가 컴퓨터 하고 있는데 트위프 고장 나가지고.
예, 예, 예. 아, 잠시만요.
네네.
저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?
유성환이요.
아, 유성. 아, 저 거주지가 대구 맞으신가요?
아, 네네네.
아, 예, 잠시만요. 아, 예, 조회되셨고요. 뭐 무슨 증상이시죠?
아, 이거 소리가 안 나가지고 화면이랑 이거 고치려고 하는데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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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예.
언제 와 주실 수 있어요?
아, 증상이 정확하게 어떻게 나오시? 잠깐만요. 야, 이대리 커피 안 타요! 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
네, 저 다시 증상이 어떻게 됐다고요?
아, 이게 화면이 안 나오고 소리도 안 나오고.
네네. 아, 뭐, 뭐 프로그램 이용하고 계신 거 있나요?
아, 저 지금 파일 쿠키에서 뭐 성인 컨텐츠 다운로드 받고 있긴 한데 이거 때문 아닌 것 같고.
아, 예, 예. 아, 그거, 그거, 그러면은 저도 이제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, 저희, 그, 저희 회사에서도 이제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돼요.
네. 아, 네네네.
그러니까 파일 쿠키 그 아이디 비번 좀 주시고, 그, 다운받고 계신 파일은 그 제목, 아, 저기, 내가 받은 자료 있겠구나.
아, 네네네.
저기, 아, 그럼 아이디 비번 알려주시면은 제가 테스트 해보고, 예, 포인트 다 쓰고 다시 연락 한번 드릴게요.
아, 네네네.
포인트를 <laughs> 포인트를 다 쓰신다고요?
아, 아, 아 죄송합니다. 아, 고, 아, 고객님 죄송합니다.
네. 네.
고객님 죄송합니다.
확인만 하신다는 거 아니었어요?
아, 예, 제가 확인해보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저희, 저희 회사에서도 이제 저 이대리랑 함께 동영상 한번 틀어보고, 뭐 게임을 하고 계신 건가요, 지금?
예. 아, 네네네.
와, 무슨 게임 하시죠?
저 그거 카트라이더 프로게이머거든요.
아, 예, 전화 끊을게요. 개새끼 장난 전화하고 있어, 씨. 카트라이더 때문에 무슨 인터넷이 안 된다고 지랄하고 있네. 여기까지.
아, 브라우저 설정?
아니, 진짜 이 맵은 제가 나올 때마다 생각하는 건데, 이건 진짜 박민수 때문에 나온 거예요. 이 새끼가 유명해지니까 이런 게 갑자기 툭 튀어나오지. 다 개잘못이라니까요. <laughs> 여러분들, 형독을 지지하면 지지할수록 걔가 못하는 맵 더 나와요. 이거 다음 클럽전에는 사빙공 나온다니까요, 진짜로. 여러분들, 박민수를 그냥 욕하세요. 이 가이빙 맵 걔 때문에 하는 거거든요. 욕하세요, 그냥.
나 최근에 민수 방송 보면서 느낀 건데, 난 얘, 아, 얘가 진짜 예능으로 게임을 하고 있겠구나 싶었는데, 이제 진짜 <laughs> 못하더라고.
<laughs> 솔직히 말하면 요새 플레이 보면 귀여워요.
<laughs>
마치 어린아이가 재롱 피는 느낌?
어, 재롱잔치 한번 열어야겠어.
어. 그, 좀 보면은 약간 뭐랄까, 저 설날이나 추석 때 이제 친척들이 우리 집 와가지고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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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, 나 같이 한 번만 해볼래. 아, 씨발.
아, 씨발!
아, 죄송합니다.
민수야!
형님, 준또먹님이 누구예요?
그 사람, 캐피 귀신이라고. 그 사람이 캐피 끼라 그래가지고 도네로, 아, 알겠습니다. 캐피 끼, 끼, 캐피 끼잖아?
네.
그럼 다시 또 도네를 또 쏴. 캐피 왜 끼냐고, 병신 같은 놈이. 저러시는 분이야.
은하기 동생이에요?
어, 약간. 잠깐만, 거리 들어온다, 거리 들어온다! 아마테라스! 오, 타, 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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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, 어.
이자나기. 아니, 죄송한데, 뭐가 타, 아니, 뭐가 타신가요, 대체? 뭐가 타요?
아, 저, 물, 아.
제, 제 속이 타요, 진짜로.
아, 물 좀 마실게요. 아이고, 목이 탄다.
예, 예, 예. 물, 물 마시려고요?
예.
스위튼! 수류탄! 아, 저 오늘 아침 저기 계란 후라이 먹었어요.
야, 평택에 놀 때만, 놀만한 곳 있어?
아, 차돌박이요? 아, 그거 맛있죠, 그거.
아, 대서택 은밀한 지하철 하고 싶다. 그치?
아, 저는 그 웬디가 좋더라고요.
야, 근데 방탄소년단 인기 진짜 많더라, 요즘에.
아, 예비군 가서 그 빵 탔었는데, 그거. 아.
걔네 방탄복 입고 춤추냐? 거기 상현이 형이 김영권이라는 소리가 있어.
저는 김영광이에요.
네, 항제님 만나뵙게 돼서 영광이고요.
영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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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광. 아, 저희 집이요? 저희 집 종교 불교입니다.
와, 영광굴비 먹고 싶다.
에, 헤, 한개님, 캐피 안 끼니까 차가 가벼워서 날아가는 거예요. 캐피 끼세요. 이러고 또 돈 할 거지. 어? 짱구야,
오, 맹구야!
내 돌 줄게. 이 돌 줄 테니까 만 원, 만 원만 후원해.
어, 야, 야, 얘는 셀카 찍는다. 자, 잠깐만.
아니, 셀카, 야, 야, 셀카 잘 나오게.
자, 자, 야.
저, 형 사십오 도 각도.
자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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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!
하나, 둘, 셋. 아, 다시, 아, 형 사십이 점 오 도 각도였어요, 방금.
자, 자, 자.
사십오 도, 사십오 도, 사십오 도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됐다.
아시겠죠?
어.
자, 자, 간다. 하나, 둘, 셋.
둘, 셋.
오케이.
오케이, 어우.